할렐루야. 예, 불신자들도 알고 있는 유명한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새의 아들로서 여덟 번째 아들이었고 아버지와 형들에게 그렇게 존귀 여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아들이었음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당대의 최고의 선지자고 또 마지막 사사라고도까지 불려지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는 그 왕을 삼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따라 이새 집에 방문했을 때 아들들이 몇 명 있느냐, 아들들을 다 데려와라. 그래 엘리압부터 시작해서 다 아들들 데려왔는데 다윗은 아예 데려오질 않았습니다. 예, 막내인데다가 어리고 어, 그리고 아마도 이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는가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그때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윗의 고백들 중에 보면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예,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그런 이제 말씀들을 성경에서 묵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어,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들에게, 형들의 관심에서 좀 멀리 있었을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관심에서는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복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 영혼의 아버지인 하나님으로부터 관심을 많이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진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에 살면서도요, 존경받는 사람, 좋은 사람에게 관심을 많이 받는 건 참 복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런데 하늘에서, 영적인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너는 내 마음에 참 맞다, 합한 사람이다. 다윗에게만 하신 말씀이잖아요. 다윗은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잘 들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늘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시를 짓고 이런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은 어디 있는가? 진정한 인간 행복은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의가 되시고 우리의 의, 우리의 의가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는 삶을 통하여 감사와 기쁨을 누릴 때, 그때 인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예, 유명한 스피노자를 비롯하여 많은 이제 기독교 철학자들이 얘기했죠. 씨에스 루이스도 그런 얘기했다. 이 영혼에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세상 모든 것을 다 소유해도 공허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뭐 마릴린 먼로를 비롯해서 많은 예, 유명한 사람들이 예, 예, 약물 자살이나 총기 자살이나 많은 다 자살했는데요. 그렇게 세상적인 걸 다 얻었어도 영혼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인간의 참 만족과 행복을 찾지 못했던 거죠. 요즘에도 우리나라의 어느 유명한 이 기획사에, 연예 기획사에서 막 이렇게 사건이 터지잖아요. 그 사건이 터진 내용들이 그 아이들이 마약을 해가지고 계속 뉴스가 되잖아요. 그 성공해도 유명해져도 그들 영혼이 허탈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환호를 받을 때는 막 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막 진짜 엄청 세상에 다 내 것 같은데 집에 들어가면 공허한 거예요. 죽고 싶은 거죠. 영혼의 공황 상태를 느끼는 거죠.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마약을 하는 거예요. 이게 요즘 일만이 아니고 계속 그런 일이 역사에 있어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야 행복한 존재로 우리 인간이 지어졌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하나님 없는 인생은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보니까 정말 깜짝 놀랄 어, 뉴스가 하나 떴더라고요. 예, 어느 그 광고회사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광고회사에 재정 관리하던 사람이 삼백육십억을 횡령했어요. 삼백육십억. 십이 년에 걸쳐가지고 자기 회사 돈을 삼백육십억을 횡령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 쓰고요, 잡혔습니다. 해외로 도, 도망을 가려고 하다가 예, 공항에서 검색에 걸려가지고 도주를 했는데 부산에서 어디 잡혔습니다. 오십 대 남자인데요. 예, 그런데 이 사람의 기록을 보니까 회사 돈을 횡령해가지고 하룻밤 술값으로 일억 오천을 썼습니다. 하룻밤 술값으로. 사람이 아닌 거죠. 예. 그리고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강남의 모 호텔을 급습을 해서 보니까 온갖 종류의 명품들을 거기다 사놨다는 겁니다. 회사 돈 삼백칠십을 횡령해가지고 하루에, 하룻밤에 일억 오천씩 강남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어떻게 마시면 일억 오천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팁으로 이렇게 줬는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계를 모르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은 그리고도 인생에 만족이 없었어요. 그 횡령한 돈으로 로또를 수도 없이 샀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과 행복과 의미를 못 찾은 사람이죠. 그래서 뭐 인생 뭐 다 그런 건데 내가 할 수 있는 거 해가지고 회사 돈 훔쳐가지고 내 마음대로 한번 해보자 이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수백억의 돈을 횡령해가지고 일억 오천씩 하루에 술을 마셔도 영혼의 만족을 못 느껴요. 온갖 좋은 명품들을 다 사다가 도둑질한 돈으로 다 사다가 채워놔도 만족을 못 느끼는 거예요. 또 로또를 사가지고 더 많은 돈을 벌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 없는 인생 끝없이 방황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야, 여러분, 근데 우리가요, 다윗처럼 광야에 있어도 들판에 있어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 내 영혼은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은혜만 만나면, 하나님의 은혜만 경험하면요, 우리 인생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감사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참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어제 이제 우리 아들이 출애굽기를 이제 다 읽고 집에 제가 들어갔더니 아빠 질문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빠가 이제 오늘은 쉬운 질문이니까 뭐 염려하지 말라는 식으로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쉬운 질문이든 뭐든지 내봐라. 근데 아빠, 아말렉 자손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 거예요? <laughs> 모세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이제 들어가는데 아말렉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공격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호수아 장군이 나가서 싸울 때 모세가 산꼭대기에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졌잖아요. 그래서 아론과 훌이 받쳐주고 또 돌을 갖다가 놓고 모세가 앉아있게 하고, 그래서 이제 손이 계속 들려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아말렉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아, 사실 이게 다 한 뿌리다. 다 아브라함의 손, 다 한 뿌리인데 에서의 씨에서 아말렉 자손이 나왔는데, 이 암몬과 모압과 에돔이 있는데, 이 에돔 지역에, 이스라엘 남쪽 에돔 지역에서 아말렉 사람들이 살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모세를 비롯하여 이스라엘 사람들 들어올 때 공격을 해가지고 싸웠는데, 사실은 올라가면 다 한 뿌리다, 한 핏줄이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한 아브라함에게서 또는 한 노아에게서 다 한 피에서 나왔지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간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간 사람은요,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천국을 향해, 가나안을 향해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사람은 딴 길로 가가지고 길을 벗어나가지고요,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원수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한 핏줄인데. 그 여러분, 우리도 성령 받고 예수님 만나고 은혜 안에서 잘 살아가는 게 최고의 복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랬어요. 우리 아들 안에 아빠가 진짜 기도하는 것 중에 소원이 하나 이루어졌다. <laughs> 너무 기쁘다. 이렇게 뭐래. 너하고 이렇게 성경 이야기하고 성경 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빠의 기쁨이고 소원이었다. 자기 혼자 읽기도 하지만은 가족이 같이 앉아서 또 엄마랑 셋이서 성경 몇 시간 동안 성경 가지고 이야기하고, 하, 어제 비가 오니까 또 부침개 부쳐 먹으면서 또 이야기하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러분. 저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면서요, 우리 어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께서 어느 날 막내야, 예, 외갓집에 오늘 잔치 있는데 외갓집에 가야 되겠다. 저를 데리고 가야 꼭 저를 데리고 다녔어요. 외갓집에 얼마나 멀어요? 따라만 와라. 예. 모르겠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이나 몇 학년 된지 잘 모르겠어요. 엄청 어렸을 때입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끝나자마자 저를 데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얼마나 먼지 말이에요. 그 꼬맹이가 따라가는데 다리가 찢어지려고 그러고 막 무릎이 아프고 막 저는 달려가는 것 같은데 엄마를 못 따라갈 정도예요. 그리고 엄마는 이제 오늘 해 넘어가기 전에 엄마 고향에 가야 된다. 근데 우리 섬에서 우리 동네에서 저 서쪽 끝에까지 가가지고요, 거기서 배를 타고 노젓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서 옆에 섬이 엄마 친정이에요. 근데 바다를 뗏마를 타고 가는데 거기 관청도 거기가 바다가 막 이렇게 물이 돌아요. 무서워가지고요. 와, 이, 이 사람 이렇게 가는 건데 기계로 가는 게 아니고 엔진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걸로 가는데요. 뗏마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막 떠밀려 내려가는 거예요. 파도가 막 이렇게 물이 도니까요. 어린아이로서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 하던지 엄마 치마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엄마 치마. 그래갖고 막 속으로 기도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바다를 잘 건너게 해주십시오. 막 엄마 옆에만 있는 거예요. 그러고 건너갔더니 와, 건너왔다. 이제 이 바다를 건너왔다. 그러고 또 걸어가는데 얼마나 걸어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밤에 깜깜해가지고 외갓집에 도착했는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겁니다. 우리 엄마는 다윗의 비유서에 보면은 저에게 외갓집 잔치집까지 가는 목적지가 얼마나 좋은 축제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너는 엄마만 따라오면 된다.
근데 먼 길을 걸어가는데 꼬맹이가 막 다리가 찢어지려고 그러고 막 달려가는지 뛰어가는지 모르겠는데 막 그 파도를 타고 바다를 뗏마로 건너가야 되고 막 배가 추렁추렁하고 막, 예? 아이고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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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 외갓집 도착해서 우리 어머니가 이거 우리 막내라고 딱 소개를 하니까 막 친척들이 얼마나 네가 어린 놈이 고생하고 여기까지 왔냐고 막 그래서 안아주고 막 국수 삶아내고 막 할렐루야. 아니, 새벽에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엄마가 나를 항상 사랑하시고 품에 안으시고 마흔한 살에 저를 낳으셨으니까 얼마나 또 그러겠어요. 젖이 부족해가지고 남의 젖동냥에서 키웠다는데. 그래가지고 하, 엄마 생각 그렇게 어머니가 저를 안고 먼 친척집에 외갓집에 가면서 잔치집에 데려가면서 다 소개를 시키는 거예요. 누구 누구다 누구다 누구 누구다 누구 누구다 막 옛날 다 소개시켜줘 장로님. 요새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외가 식구를 다 소개시켜주면 외가 어르신들이 어떻게 어떻게 내가 꼬맹이가 그 먼 길을 왔는데 하루 종일 걸어온 거잖아요. 새벽에도 끝나고 밤주까지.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목자이신데 천국을 향해서 그 좋은 혼인잔치가 있는 아버지 집을 향해 우리를 데리고 가고 계시는데 가다가 너무 지치는 길이 있고요. 파도가 치는 그 바다를 뗏말을 타고 건너가기도 하고 해가 져서 깜깜한데 옛날에 전기가 어디 있습니까? 전기불이 없었어요. 근데 엄마만 따라가면 잔치집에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다윗을 이 묵상하면서요, 우리 다윗, 다윗은, 다윗은요, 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목자라는 로이, 여호와 로이, 나의 목자시니, 자기가 자기 양들을 지킬 때에 사자가 오면 사자 입을 찢고 곰이 오면 곰의 입을 찢고 자기 양들을 자기가 다 지켜주듯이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켜주신다. 이렇게 믿어지니까요. 자기 부모가 자기를 소외시키든 형들이 자기를 소외시키든 뭐 전쟁터에 나갔더니 막 또 형들이 너는 어떻게 거만해가지고 교만한 말만 하느냐 하면서 믿음 없는 형들이 막 다윗을 막 무시하고, 그래도 다윗은 전혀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아멘.
왜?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믿음이 생기면요, 인생 거기서 거기서 고민이 끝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어제도 우리 아들, 동현아, 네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면, 예수님을 구원자로 만나면요, 그럼 네 인생 고민 다 끝난 거야.
그럼 네 인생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막 은혜의 시작이 된 거다. 걱정이 없다. 아빠는 그게 일 번이야, 일 번. 그래 여러분요, 다윗이 고백을 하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 부족함이 또 말이야, 그 여정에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걸 내가 믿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불의의 길로 가지 않고 의의 길로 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 걸 내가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나를 안위해 주시는 분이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고 내 잔이 넘치게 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 영혼은 평안하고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과 하루를 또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요, 고난 중에 있을 때도 예수님 전하기가 참 좋아요. 땅에 축복을 받았을 때도 예수님 전할 수 있지만 고난 중에 있으면 너는 반드시 거꾸러져야 마땅한데 어떻게 그 고난 중에서 찬양이 나오느냐. 그게 놀라운 축복의 간증이 됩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는데 간수들이 지키고 있는데 한밤중에 지하 감옥에서 기도하며 찬송을 하는 겁니다. 매를 맞고 만신창, 만신창이 되고 쇠고랑을 차고 있고 언제 석방된지 석방될지 알 수도 없는 사람들이 거기서 찬양하고 막 기도하는데 갑자기 옥터가 막 흔들리더니 쇠고랑이 풀리고 간수들이 놀래 자빠져가지고 자결하려고 자결하려고. 예, 죄수가 도망가, 도망가면은 자기들이 이제 신문을 받고 고초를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결하려고 하는데요, 바울이 멈춰라 이거죠. 자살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것을 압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해가지고 그 간수와 간수의 식구들이 다 집에 모여가지고 복음 듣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놀라운 역사가 고난 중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할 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 우리의 신앙은요, 잘 될 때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되고요, 어려울 때도 낙심하지 않고 찬송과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잔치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푸른 초장으로 인도할 걸 믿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도 주의 영으로 우리 영을 사로잡아 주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일과를 우리 주님이 인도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의의 열매, 선한 열매, 예수 열매 맺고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나갈 때에 주께서 맡겨주신 직장도 사업장도 자녀들도 교회도 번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이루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